안녕하세요. 디지로그 에디터 비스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윈도우 PC는 큰 어려움 없이 다루지만 맥의 경우 사용하기 어렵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시스템 설정법과 사용 방법만 익히면 큰 차이가 없는데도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맥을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맥북 초기 설정 10분으로 끝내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안내드리는 설정이 가장 좋은 설정법은 아닐 수 있습니다. macOS에서 이러한 시스템 환경 설정 기능을 제공한다 정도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내드리는 내용을 참고해 이용하시면서 하나하나 자신에게 맞는 설정을 찾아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앱별 세부 설정은 상단 메뉴바에서 진행할 수 있지만 OS 전반적인 설정은 시스템 환경 설정에서 이루어집니다. 하단 앱들이 배열되어 있는 부분을 독이라 부르는데 기본적인 설정에서 독에 시스템 환경 설정 아이콘이 있으실 겁니다. 만약 해당 아이콘이 없다면 상단 메뉴바에 애플 로고를 누르시면 시스템 환경 설정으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macOS에 대한 기본적인 설정은 모두 이 시스템 환경 설정에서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배열되어 있는 순서대로 따라가면서 제가 추천드리는 설정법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건너뛰는 항목 같은 경우에는 별다른 설정이 필요 없는 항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부터 보시면 화면 모드, 강조 색상, 스크롤, 기본 웹 브라우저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화면 모드는 배터리 사용 효율과 시력 보호를 위해서 다크 모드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스크롤 막대 보기 경우는 그걸 항상으로 바꿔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설정으로 되어 있다면 이렇게 스크롤이 나타나지 않고 트랙패드를 움직일 때만 이렇게 나타나기 때문에 스크롤을 통해서 폴더를 찾고 싶을 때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스크롤 막대 보기는 항상으로 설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기본 웹 브라우저 같은 경우는 자신이 메인으로 사용하는 브라우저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크롬을 메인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크롬으로 설정해 두었습니다. 독 및 메뉴 막대 설정을 보시겠습니다. 여기서는 확대 이 기능을 활성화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확대 기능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독에 마우스를 갖다 댔을 때 이렇게 앱이 확대되는 기능입니다. 아래에 보시면 최소 최대로 확대 비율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소 쪽으로 옮기시면 앱이 확대되는 비율이 줄어들고 최대로 옮기시면 이렇게 좀 더 많이 확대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신의 기호에 맞게 확대 기능을 활성화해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입니다. 이 기능은 애플워치를 이용하시는 분들에만 해당이 되는 상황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 애플워치로 앱 및 맥 잠금 해제 이 기능을 활성화해 주시면 애플워치를 이용해서 맥을 잠금 해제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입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항목에서는 자동으로 맥 최신으로 유지하기를 활성화해 주시면 됩니다. 주변 지인들만 봐도 아이폰이나 맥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에 대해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분들이 많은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라는 것이 단순 기능을 추가하거나 버그를 수정하는 목적 외에도 중요한 보안 업데이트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반드시 소프트웨어는 최신 버전을 유지하시는 것이 PC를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네트워크에서 메뉴 막대에서 와이파이 상태 보기를 활성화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와이파이 버튼이 활성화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활성을 해 주셔야 와이파이를 변경하거나 끄거나 할 때 직관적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블루투스도 메뉴 막대에서 블루투스 보기를 활성화해 주시면 원하는 블루투스 기기로 직관적으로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동일하게 사운드도 메뉴 막대에서 사운드 보기를 활성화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터치 아이디입니다. 터치 아이디 항목에서 지문을 삭제하거나 추가하실 수 있기 때문에 추가로 지문을 더 등록하고 싶으실 때는 여기 터치 아이디 항목에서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키보드입니다. 키보드에서는 입력 소스에 들어가셔서 여기 한영키로 ABC 입력 소스 전환하기, 이것을 활성화해 주시면 됩니다. 이것을 활성화해 주시면 한영키를 통해서 상단에 보시는 것처럼 한영을 편안하게 전환하실 수 있습니다. 한영키가 아니라 Caps Lock 단독으로 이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비활성화해서 이용해 주시면 되고, 그러한 경우에는 컨트롤 스페이스바를 통해서 한영을 변환하실 수 있습니다. 가능하시면 활성화해서 한영키를 이용하시고, Caps Lock 같은 경우는 아래에 보시는 것처럼 대문자 연속 입력을 활성화하시려면 길게 누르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한영키로 이용을 하시다가 Caps Lock을 활성화하고 싶으실 경우는 한영키를 길게 눌러주시면 Caps Lock 기능으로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맥에서 정말 중요한 기능 트랙패드입니다. 포인트 및 클릭에서 아마 이 탭하기 클릭하기가 비활성화되어 있을 겁니다. 이 항목이 비활성화되어 있는 경우는 클릭을 하실 때 트랙패드를 물리적으로 눌러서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장시간으로 노트북을 이용하게 되면 손의 피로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탭하여 클릭하기를 활성화하셔서 가볍게 탭만으로도 선택이 가능하도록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스크롤 및 확대 축소에서도 네 가지를 모두 활성화해서 이용하시는 것이 좋고, 추가 제스처에서도 저 같은 경우는 App Expose 외에는 모두 활성화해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개별적인 항목 같은 경우는 우측에 애니메이션으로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별다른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커서를 갖다 대면 우측에 애니메이션이 상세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것을 확인하시는 것이 더욱 직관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랙패드 항목에서는 설정을 할 수 없지만 꼭 트랙패드 활용을 위해서 하셔야 되는 설정이 있습니다. 뒤로 가기를 누르시고 손쉬운 사용으로 들어갑니다. 아래로 내리시면 포인터 제어기가 있습니다. 여기 마우스와 트랙패드 아래 트랙패드 옵션으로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 여기 드래그 활성화라는 게 있습니다. 아마 이게 비활성화되어 있을 겁니다. 이 드래그 활성화를 활성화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서 세 손가락으로 드래그하기를 설정해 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세 손가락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디스플레이 세팅입니다. True Tone 디스플레이를 활성화해 주시면 좋습니다. True Tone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주변 광과 디스플레이의 색상을 맞춰줘서 좀 더 편안하게 디스플레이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여기 Night Shift 기능도 추천드립니다. 이 디스플레이에서는 청색광이라는 게 많이 나오는데 청색광 같은 경우는 수면 유도에 많은 방해가 된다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Night Shift 모드도 설정을 해서 이용을 하시면 밤늦게까지 PC를 이용하시는 경우에도 수면에 방해를 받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양화를 통해서 오후 6시부터 오전 7시까지 설정을 해서 이용하고 있고, 색온도 같은 경우도 아마 기본 설정은 중간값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가장 따뜻하게 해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색 보정을 하시는 분들은 이 True Tone 디스플레이랑 Night Shift를 이용하실 때 주의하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평상시에는 True Tone 디스플레이와 Night Shift 모드를 이용하고, 만약에 색 보정을 해야 될 때에는 메뉴바 디스플레이에서 비활성화를 하고 색 보정을 합니다. 그리고 배터리에서는 배터리 탭에서 원하는 디스플레이 잠자기 시간, 그리고 전원 어댑터를 이용했을 때의 디스플레이 잠자기 시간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면 시스템 환경 설정에서 설정해야 되는 항목은 모두 살펴봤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파인더 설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메뉴바에서 파인더를 누르시면 환경 설정으로 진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일반 탭에서 새로운 파인더 윈도우에서 보기 라는 설정란이 있습니다. 이 설정 같은 경우는 새로운 파인더를 열었을 때 어떤 파인더로 진입을 원하는지를 설정해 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디지로그라는 폴더를 많이 이용한다 라고 하셨을 때 새로운 파인더 윈도우에서 보기에서 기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데스크탑에서 디지로그를 선택해 주시면 Command N으로 새로운 파인더에 진입을 했을 때 내가 설정한 파인더로 바로 진입하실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바에서 아마 기본 설정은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즐겨찾기 탭이 있고 iCloud 탭이 있고 위치 탭, 그리고 태그 탭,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되어 있을 겁니다. 즐겨찾기에서 문서를 이용하고 싶다 하시면 활성화를 하시면 즐겨찾기에서 문서가 추가되고, 동영상을 추가하고 싶다 하시면 동영상이 추가됩니다. 만약에 빼고 싶다 하시면 요걸 비활성화하시면 해당 항목이 빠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iCloud 탭도 이용을 하지 않습니다. iCloud 드라이브는 이용을 하기 때문에 상단으로 올려주시고 여기 공유를 비활성화해 주시면 iCloud 탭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태그도 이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태그도 비활성화해서 이렇게 사이드바를 깔끔하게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즐겨찾기 항목에 있는 폴더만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자주 이용하는 폴더가 있다고 하실 때 드래그를 해서 가져와 주시면 이렇게 즐겨찾기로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즐겨찾기에서 제거하고 싶다 하시면 우클릭을 통해서 사이드바에서 제거하기를 눌러주셔도 되고 파인더 밖으로 빼주시면 X 표시가 뜨면서 즐겨찾기에서 사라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스템 환경 설정과 파인더에서 이 정도 설정만 숙지하시면 macOS를 이용하는 데에 큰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이외에 추천하는 설정법이 있으시다면 아래에 댓글 남겨주시면 다른 사용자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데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디지로그 에디터 비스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